네? 아, 세 마리구나. 어? 그거 알버씨? 제가 왔답니다. 알버씨. 알버씨, 왜 큰 소스를 축구하세요? 그거, 너 왜 장사 안 합니까? 예? 여행자, 여행자, 모험가. 오, 델피. I'm 델피. 뭐야, 왜 이럽니까, 잉? 술을 넘나 많이 마셨나? 아, 잠만, 내가 이거 사는데 얼마나 쓴 거야? 제가 아까 성형 다시 했거든요? 좀 뭔가 눈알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살짝 손 좀 봤는데, 뭐야. 어떤가요? 뭔가 좀 더 예뻐진 것 같지 않아요? 눈이 너무 큰가? 이것은 사람의 눈이 아닐세. 뭐지? 도대체 왜 색감이 왜 이런 거야? 내가 뭐 죄라도 졌냐? 색감 왜 이래? 너무 동화풍스러운데? 이번에 카짓들 없네. 어휴, 방금 댓글을 보니 핸드폰 진동을 울리길래 보니까 댓글이 하나 올라왔네요. 스토리 진행 상황은 그대로인가요? 스토리 진행 상황은 제가 이 마법대학 퀘스트를 다 중간에 못 끝내고 촬영 때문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마법대학 퀘스트는 안 하고 일단 지금은 그 산적들부터 잡으면서 스펙 좀 쌓고 있어요. 지금 싸우고 있어요. 스펙을 쌓고 있어요 지금. 아마 그러면 마법대학 퀘스트는 제가 좀 나중에 여관으로 가서 어여 퀘스트를 받읍시다. 루닐? 루닐 어디 있는데요? 루닐이 나리 얘 어딨냐? 아, 바로 앞에 있구나. 이보슈. 이야, 너 소환 마법이야? 뭐야, 250원을 가진 건가? 이야, 더 이상 배우고 싶어도 내가 돈이 없다. 너한테 지금 2,000원 투자했거든?
파괴 마법을 배울 수가 없네요. 이제 소환 마법 배우기 바빠가지고 이거 이 다 찍었고 뼈 수집가 이 마법사들이란 여기서 뭐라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아, 그래? 이거 바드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데 바드 하면은 겁나 재미없을 것 같아요. 바일 걸치 이버제 상인 뭐 템 좀 좋은 거 파나? 좋은 거 템이 공술 양손 뭐지? 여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기분이. 아, 여기구나. 사냥 한번 안 일어나려나? 스키버드 얼마나 센지 한번 구경해보고 싶은데. 바드대학 안가. 아, 저길로 가야 되네. 뺑 돌아서 갑시다. 저 위로 쭉 올라가면 되겠네요. 아니 근데 일로 쭉 이제 달리면 되는데 웬 산이 있어서 가지를 못하겠네. 애들 잘 따라오고 있나? 아, 저 바닐라 동료 스벤, 아 스벤이 아니지, 바닐라 동료 페인달. 저놈이 꼭 문제네요. 하지만 저에겐 스키버 3마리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. 맞다. 아, 이번 산적 한번 죽인 다음에 바로 뼈 모아서 스켈레톤이나 만들어야겠네요. 아, 포스원이야? 안녕, 나 못 때리지. 오, 포스원 이 자식. 포스원 주제에 꽤나 센데? 헐? 잘못 쐈다. 어이! 안 맞았네. 헤헤. 저희 무빙 꽤나 쓸만하지 않습니까? 선가드? 뭐야? 찔레 심장 있으면 안 되는데? 야, 스키버드 왜 안 튀어나와? 아, 여기 있구나. 야, 빨리 싸워. 뭐야? 한 대 맞고 뻗은 거야? 스키버드 겁나 약하네? 어떻게 한 대 맞고 뻗을 수가 있지? 늑대 달려라. 넌 할 수 있다. 아니, 스키버들 꽤나 세 보여가지고 퍽 찍은 건데 이런 씨. 겁나 약하네? 이러면 찍을 이유가 없는디? 페인달 씨, 이거 필요 없어. 나는 늑대만 있으면 돼. 여기는 제가 갈 이유가 없는 곳인데 왠지 선빵을 당해버렸기 때문에? 어이.
시네! 다테롱! 뭔가 레벨이 엄청 애매하단 말이죠. 깔끔하게 5렙 딱 찍고 끝내고 싶었는데 애들 어디서 싸우는 거야? 뭐야? 또 어디야? 오호, 공 겁나 세네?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지네? 야, 좀 있으면 늑대가 달려갈 거야. 기다려줘. 늑대, 야, 너 뒤, 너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매지카 회복 아끼자. 오, 늑대 꽤나 잘 버티는데요? 어? 야, 좀 있으면 다시 갈? 어? 헤인다, 이씨. 빨리 죽어라잉. 이 쓸모도 없는 것. 어디로 가야 되냐? 에휴, 빨리 진행이나 합시다. 여기가 원래 길이 아닌가? 겁나 딱 보면 길같이 생겼는데? 나는 할 수 있다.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근데 산 넘어 산이라더니만 또 산 타야 되네? 젠장. 뺑 돌아가지고 여줄로 올라가야 할 것 같은데요? 그러면 일단 저주로 갑시다. 일단 늑대하고 스키바 3마리가 전투시 바로 소환되니까 제가 도망만 잘 다니면 이렇게 혼자 다녀도 아마 죽지는 않을 거예요. 아마 말이죠. Maybe 여기도 길이 아닌가? 일로 쭉 간 다음에 절로 뺑 돌아서, 야, 이렇게 걷고 있으니까 뭔가 할 말이 전혀 없네요. 뭔가 눈이 늑대 눈같이 생긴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?
이제 여기서 유턴해가지고 저 뭐야, 저기도 페인달 빨리와. 내가 특별히 예릴까지 기다려줄래 했는데 이 두 놈, 저 레몬하고 예리엘 어디 간 거야 도대체. 늑대다. 근데 지금 움직이고 있어서 뭔가 맞추기가 힘든데. 한 번 더. 잠깐만, 세 마리야? 아, 세 마리구나. 어? 페인달 누웠네요. 쟤 어디가? 이야, 엄청난 전략적인 선택. 야, 어디가? 어여, 어여. 일단 한 마리. 어딨어, 어딨어? 너가 아닌데? 야, 그 딸피 어딨냐? 야, 피통만 더럽게 세네? 좋아. 확실합니다. 전 이제 빠르게 도망을 가고 모든 걸 페인다리. 하이. 이야, 센데요? 역시 750이 펌은 아니네요. 오, 오, 딜무브. 두 방, 세 방, 네 방. 네 방을 뻗네요. 일단 안전한 지대에서. 오호. 소울잼이 없네. 너 여기 못 올라오지? 나도 여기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. 뭐야? 벌써 잡았어?
아니야. 너 도대체 얼마나 센 거야? 안녕, 나 어딨어? 야, 니 도대체 얼마나 센 거야? 너 뒤나 보시지? 셋, 넷, 다섯. 오, 진짜 세다. 둘, 셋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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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, 오랜만에 꽤나 무서운데? 어이, 어이. 둘, 셋. 잠깐만, 잠깐만. 올라갈 수가 없어. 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당. 후후후후후후. 후후후후후후후. 이야. 광산, 엠버샤드, 엠버샤드가 아닌데? 따로 할 수 있는 바닐라 동료 누구 없을까요? 아니면 동료 모드를 하나 넣어서 동료를 추가시켜야 되나? 아, 저 아래로 가는구나. 이거 한 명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. 한 명 아니지. 한 마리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. 아유, 늙은 오크도 잡았겠다. 이제 여한이 없네요. 도착했습니다. 늙은 오크 동료로 맞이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만 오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. 너 그 늙은 오크보다 세냐? 이 늙은 오크보다 약하잖아. 이 자식이 감히 어디서 누굴 앞에서 그런 입을 터는 게냐. 35. 저기도 있네? 혼자서 하는 부분은 컨트롤로 어떻게든 잘 해야 될 것 같네요. 너 뭐야? 누가 앉아있는 줄 알았네. 하수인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는데? 응. 오지 말라는?
너 뭐하냐? 그 기둥 뒤에 숨어있으면 안 보일 것 같아? 이야. 자, 7번 한 다음에 오, 광석 캐는 소리가. 나 뭐야. 시작부터 두목 있으면 뭐. 잠깐만. 야, 잠깐만, 안 보여. 뭐야. 야, 잠깐만. 제 피가 뭔데 이럴지 다는 거죠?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호. 저희 무빙 어떻습니까? 꽤나 쓸만하지 않습니까? 깜짝 놀랐네, 아주 그냥. 오, 큐 있어. 뭐야, 얘들 왜 안 와? 야, 빨리 다굴, 다굴. 우린 할 수 있어. 예리해. 잠만 나와볼래? 그래, 너는 상인이다. 제발 템 좀 리셋돼 있어라. 상인은 필요없는 걸 많이 가지고 있어요. 행상인이 좋은 거 가지고 있지? 응, 잘가. 너는 왜 그러고 있냐? 야, 너도 풀어줄게. 감사합니다. 당신이 아니었으면 전 팔은 그냥 그대로 있어라. 나 딱히 풀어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. 흥, 착각하지 말라고. 자, 이제 한번 털어볼까요? 내냐? 이야, 좋아. 취한다. 취한다. 여긴 어디야? 나는 누구야? 사람이 두 명, 이야. 사람들 엄청 많다. 이야, 너 애들이 다 분신술 쓰고 있네. 저기 안 보이네. 길거리 나뒹굴어 다니는 큰 솥보다는 살짝 좀 더 도움이 되니까 그래도 뭐 찍은 거에 후회는 안 합니다. 한 95% 정도 후회는 하지만 5% 후회 안 한다고. 5%. 현상금 사냥꾼. 너 여기 말만 아니었으면 너 나한테 벌써 한 방에 갔어. 칼끝 산등성이? 아 맞다, 샤워해야 되는데. 여기 샤워할 곳이 있습니까? 아, 화이트랑 갔을 때 샤워 좀 할걸. 이제 쭉 아래로 가면은 따란딴 따란딴. 아, 근데 이거 원거리 딜러들밖에 없어가지고 늑대만으로 탱커가 안 되거든요. 어? 여우가족이다. 어디로 가느냐? 일로 쭉 내려가면 되나? 잠만, 여기가 길이 아닌가? 저 위로 올라가야겠네. 어이구, 세이브. 엉덩이를 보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왜 전투 준비를 하는 거니? 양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쏘니까 매지카도 절약되고 상대 회복도 많이 되고 뭔가 좀 더 좋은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? 뭐야. 야, 늑대 어딨냐? 야, 겁나 세네 역시. 메스 하테로! 하테로. 어휴, 늑대 잡은 거냐? 야, 이거 두 마리 있으면 뼈도 못 추리겠는데요? 여기 마십니까? 저기요? 여기가 아닌데요? 제가 길을 잘못 들었군요. 근데 온 김에 한번 털어볼까요? 뭐야, 산적 아리어인? 아리어린은 뭐지? 아이러링? 야, 다굴당하네? 야, 어디 갔어? 너 어디 가냐? 오우, 렉이 겁나 심하군. 뭐지? 나 왜 죽은 거야? 뭐 때문에 죽은 거야? 탱커가 없으니까 너무 잘 죽네요. 얘네들이 한 명 한 명을 그렇게 약한 게 아니라서 하기가 참 힘들군요. 야, 그래도 스키버가 그래도 뭔가 있어서 그런지 이런 단검에는 맞고 안 죽네요.
아유, 이렇게 개인별로 한 명 한 명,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으면 할만한데 저렇게 튀어나오면은 어렵단 말이죠. 그래도 얘가 오크, 늙은 오크처럼 이렇게 양손 둔기는 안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랄까요? 안 되겠다. 너는 관문 닫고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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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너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야, 얘 언제까지 잡아야 돼? 오, 레몬. 자, 늑대 리필 갑니다잉. 계속 소환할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이렇게 다구라는 건, 잠깐만. 야, 늑대 어디 갔어? 둥글게 둥글게. 야, 뭐야, 잠깐만. 레몬, 너 어서 도망가. 내 화살하고 다 줄 테니까 내 특별히 은제활 줄게. 아, 맞다. 이럴 바에 차라리 동상까지 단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영입할 돈이 없는데? 어떡하죠? 어어. 화염 동상. 제발 좀만 하면 된다. 좀만 하면 돼. 안 되겠다. 얘 언제 죽어? 걔, 먹는다. 뾰로롱. 이제 먹는다 해서 자루에 넣고, 자, 이제 다시 시작해볼까요? 어어어어.